어허자. 제사는 동방의 칠기명천, 상당에는 중단오고 중하단의 성인오고 아니시랴. 강남은 대한국의 사신오고 아니시고 이 나라는 이시오고 저 나라는 홍시오고 아니시렴. 백곡남 산에 불사오고 물 건너 화주당의 매대왕신 송씨부인 나씨부인 이씨부인 부인오고 아니시렴. 양화리는 덜머리 금성오고 숯불당의 열내약이 당자호고 아니시며 해쌍년으로 다 키우시니 경자년 해운년 아니시렴. 달로 월삭은 8월은 상달이시라. 날로 공수로 다 스무나흔 날 일진 공사에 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로 들어서서 아이도당은 마고 할머니도당 아니시랴. 산신은 오고 도당 오고 따님아기 말명오고 하위 받으실제 다 선우 기자님네 삼천진중 육천전환 설명도라 대신 오고 하위 받들어서 아 대동일판가가오 가죽마다 천중마다 부리는 오고 제장 오고 아니시랴. 오호냐 오늘은 우리 호구씨가 29회 할미성 대동제 정성 다 이렇게도 잘 받으실제. 아유 구여우시다.
좋으시다. 시절이 분분하여서 나라의 근심인 코로나19로 인해서 몇 해 해년마다 우리가 이렇게도 다 산신제를 지내놓고 그래도 용인시에는 크나큰 일 없고 홍액대액 없이 우리 호구씨가 막어갔지. 아, 너무도 좋으시고 금일은 이정성 이렇게 받으시고 나서 우리 호구씨가 놀고 난 자리, 아, 가중팔신 가죽마다 전중마다 그리고 여기 오신 우리 이렇게도 가중팔신, 응? 우리 어머니 아버지 오고 난 자리에 나도 이렇게도 말명하고 하의 받들어서 아, 이렇게 어렵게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도와드리리다. 아, 이렇게도 너무 좋으셔서, 응? 우리 제자님네도 대전에서도 오시고 아, 멀리서 오시니라고 너무 수고 많았소. 아, 이렇게도 전안에 대신 오고 합의 받들어서 다 이렇게도 각성바지 가죽마다 전중마다 신도님네들 빌고 가올 적에 다 큰에게 대겁게 도와주시마. 어허, 그자 여보, 아우 답답해. 답답해서 어디가 길인지도 모르겠고. 아우, 아, 여기 계신 분들은 답답하지 않소? 아유, 내가 이렇게 가구조건 다니면서 너울도 이렇게도 씌워놓고, 어리걸까 씌워놔서 아우, 숨도 제대로 쉴 수도 없고, 아, 하나도 안 보여.
다 벗고 가셔.
어떻게?
아이고 싹 벗고 가셔.
아, 오냐.
호구씨 싹 벗고 가셔.
아, 내가 이 너울을 벗고 가려면은 아, 이렇게 얼굴에다가 분도 바르고, 응?
연지값 분값을 받아야지. 이거 여기 소리 나는구나.
말분도 바르고, 아이 좀 따주시오. 말분을 발라야 되고 연지곤지, 응? 참비값, 응? 석경면경도 사야 되는데, 아이고 여기 오시는 일들만 다 벗겨줘야지. 내가 이렇게 오신 분들만 더 벗겨줘야지.
다 벗겨주세요.
여기는 답답한 분들이 없는가벼.
다 벗겨주세요.
아유, 숨도 차고.
<laughs>
아유, 호냐.
이거 또 갖고 와요.
오늘 이정성에 내가 이렇게 받고
기다리세요.
거리 홍액도 내가 물려주고 내가 이렇게도 가는 자리에 코로나19도 같이 낱낱이도 거두어서 아 돼지 열병이니 쌌으니 아 해년마다 그냥 이렇게도 병이 내가 그냥 다 거둬주리리다. 아 우리 이렇게도 아유 벗겨드리리다. 다 금일로 이렇게도 알고 좋으시다. 이렇게 와야 우리 호구씨가 잘 놀아야 돼. 아 우리 호구씨가 잘 놀아야 거리에 사고 없고 어? 악한 인간만 만나도 잘 피해가고.
그렇죠.
아유 인감 내년에 와야 돼.
할머니 올라오셔요.
응. 그래서 다 내가 걷어가려고.
예.
아 우리 이렇게 촬영하시는 분들, 어? 음향팀도 음향팀에 이렇게도 나라떼주들, 아 이렇게 촬영 감독님 다 이렇게 오시는 길에 멀리서 오더라도 사고 수전 없게 내가 다 물려드리리다.
그렇죠.
아 오늘 이렇게 놀고 난 자리 호구씨 잘 놀고 이 너울을 벗고 다 가겠습니다.
예.
아유 환하네.
아유, 1월이 명랑하게.
아이고 이렇게도 그냥 다들 그냥 미남 미녀고 다들 건강하시구만.
네.
걱정하지 마시오. 어? 오는 발걸음에 다 재수 주고 가는 발걸음에 폭록 나려드리리다.
그렇죠.
갑시다.